더민주혁신회의 김우영 상임운영위원장과 더민주혁신회의 이나영 동지를 모시고 짧은 유튜브 기자회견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국정농단 게이트, 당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맞습니다. 네.
한 말씀 해주십시오.
이제 국회의장은 입법부의 수장이고 대한민국의 행정부를 견제하는 국민의 어떤 기구인데 국회의장이 대통령이나 그 대통령 부부의 종이 아니냐.
예, 너무 찬양을 하시는 것 같던데요.
그, 어, 그, 그 사람은 민주당이 배출한 국회의장이지만은 진짜 최대 꼴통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오늘 그저 규탄의 메시지를 낼 수 있어서 그나마 좀 속이 시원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오늘 더민주 원외지역위원장 협의회와 더민주정기혁신회의가 국회 이 이슈가 뭐 주고하는 거 아닙니다. 국민들에게는 엄청난 분노이고 갈수록 의혹이 증폭되고 있는데 명품 수수 문제까지 불거졌으니까 이게 다 김건희의 음습한 비리, 김건희의 권력 사유화 과정에서 벌어진 문제거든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오늘 더운협과 더민주혁신회의가 시원하게 문제 제기해서 고맙고, 자, 이나영 의원께서도 어, 양천에 뭐 출사표도 던지셨다는데 한 말씀 하십시오.
네. 오늘 오늘 네, 양천갑, 네, 안녕하십니까. 양천갑 사십, 양천의 사십 년 거주, 양천 주민, 양천의 딸, 양천의 엄마입니다. 네, 그 제가 깃발을 들게 된 이유는 국회에서 너무 일하지 않는 국회, 그리고 국민들이 원하는 일과 활동을 전혀 하시지 않는 양천갑에서도 제가 이런 말씀 그 같은 당의 국회 현역 국회의원님께 드리기 좀 뭐하지만 전혀 지역의 주민들과 당원분들이 소통을 하시지 않는다, 활동을 하시지 않는다. 특히 지난 대선 때 선거운동을 하나도 안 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진 거 아니냐는 울분을 토하는 목소리를 듣고 제가 용기를 내어 출사표를 던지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당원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들의 뜻을 받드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윤석열 게이트, 김건희 게이트, 예, 고속도로 게이트, 이것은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보다 더한, 네, 단군 이래 최대 지금 지금 부패한 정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 과감히 나서서 몸을 아끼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네, 네, 지켜봐 주십시오.
와, 고맙습니다. 예.
이나영.
더민, 더민, 가만히 보니까 더민주혁신회는, 더민주혁신회에 제가 제삼 사를 보니까 더민주혁신회에 인재가 몰리고 있어요.
중앙위 시작 이 분 전. 중앙위 시작 이 분 전 카운트다운 끝났어요?
연연히 행복하시겠어요. 자, 의왕 과천 기본사회 포럼, 기본사회를 또 위해서 애쓰시는 이은영 여론조사 소장님 한
예, 투쟁.
네, 예, 안녕하세요.
말씀 하십시오.
이은영입니다. 저도 의왕시에서 십육 년 거주하면서 지금 맘의 정치를 실현해 보고자 이번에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건희로 인해서 두 가지 너무너무 큰 사건이 있는데 지금 마그마처럼 물 밑으로 용암이 끓어오르고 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곧 폭발할 날이 남았습니다. 조금 지치시고 힘드시더라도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겠고요. 김진표 의장님, 빨리 이거 좀 통과시켜 주세요. 지금 기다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통과시켜라!
의장님!
즉각 통과시켜라!
맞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자, 그 사이에 철이미디어 티비도 오시고 강녀티비도 오셨네요. 자, 더민주혁신의 김우영 위원장님 중앙위원, 오늘 중앙위원회에서 민주당의 대혁신을 촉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보기에도 민주당이 답답한 게 많습니다.
예.
대표를 중심으로 뭉쳐야 되고 또 대표와 함께 혁신을 주도하고 또 한편으로는 세대교체 정치교체를 확실히 해야 되는데 또 밖으로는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에 제대로 맞서야 되는데 이게 지금 대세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걱정인데 오늘 시원하게 아주 정당한 문제 제기를 준비했다고 들었습니다. 그 말씀하시고 이분들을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중앙위원회는 그 우리 더민주혁신회의를 비롯한 당원 주권 운동하는 사람들은 대의원도 일 인 일 표 그 운동을 꾸준히 해왔는데, 어, 최고위원회에서 나름대로 그 안을 일부 좀 반영을 해서, 어, 대의원과 권리당원 간의 비율을 이십 대 일이었나요? 예. 어, 그렇게 조정하는 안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또 거기에 일부 또 반개혁적인, 어, 당원 주권에 반대하는 의원들이 그 안건조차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발짝 두 발짝 갈 거냐, 뒤로 물러날 거냐, 그 중요한 기로에서 저희들은 더 적극적으로 당의 개혁을 촉구하는 입장에 설 것이고, 그 다음에 현역 의원 평가에 대한 삭감폭을, 어, 김은경 혁신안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하지만 어느 정도 이전 안보다는 강화하는 안을 또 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또 일부 반개혁적인 의원들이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확실히 오늘 진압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입니다. 투쟁.
네. 중앙위원들은 보내드리고 여현정, 최영보 두 분 잠깐만 오십시오. 자, 한 말씀 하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여현정입니다. 네, 저희 오늘 양평, 서울 양평 고속도로 어, 국정농단 진상규명 촉구 천막 농성한 지는 백오십삼 일째 되었습니다. 오 개월 넘도록 어, 일상을, 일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저희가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드러났던 의혹들은 어, 모든 대부분이 진실로 밝혀지면서 거의 윤석열 탄핵 문턱까지 왔다, 저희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많은 의혹들을 진실로 밝혀내고 거짓말과 많은 조작들에 대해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데 이 윤석열 탄핵이 국회 앞에 다시 멈춰섰습니다. 국정조사가 가로막히고 있는 것입니다. 국정조사를 통해서, 어, 반드시 이 혐의가 명확한 범죄 사실을 특정하고 범죄자를 처벌하고 어, 윤석열 탄핵이 이루어져야 한다, 저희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사실상 이 농단이 고속도로뿐만이 아니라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공흥지구 휴게소까지 해서 저희는 양평 삼 대 탄핵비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어, 이번에 국정조사, 나아가서는 특검을 통해서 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이 대통령 부부가 얼마나 많은 농단과 또 이런 범죄들을 저지를지 저희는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야 합니다. 더 무엇이 필요합니까? 국민들의 대부분이 국정조사를 통해서 진실을 밝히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국회의장, 김진표 국회의장에게 어, 촉구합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반드시 국정조사를 즉시 추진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어, 간곡하게 요청을 드리고요. 만약에 국정조사 진행하지 않고 국민들의 이런 목소리를 외면하고 국민들의 분노를 또다시 묻는다고 하면 저희는 국회 앞에서 어, 어떤 투쟁을 진행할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농생을 계속 이어갈 것이고요. 어, 진실이 밝혀지고 이 문제 해결될 때까지 양평이 앞에서 끝까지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잊어버리지 말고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화이팅! 그 공흥지구 비리 관련해서 윤석열 처남, 대한민국 삼 대 처남 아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정섭이 처남, 윤석열이 처남, 한동훈 처남. 검찰놈들은 정치검찰뿐만 아니라 자신들 가족들까지, 심지어 사돈 처남까지도 비호를 하는데, 우리 향수티비도 오셨네요. 고맙습니다. 저기 공흥지구 비리 관련해서 윤석열 처남의 휴대폰 압수수색을 이정화 검사가 막았습니다. 거기에 얼마나 많은 범죄 기록과 그 국정농단 의혹이 들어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리 최영보 양평 군의원님께서도 어 여현정 군의원님이 제명됐을 때 유일하게 민주당 소속 양평 군의원으로 양평 군의회에서 싸우신 분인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저희가 여기까지 싸우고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거는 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싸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어떠한 불의와도 저희가 싸울 수 있게끔, 그리고 또 하나는 중요한 거는 이게 많이 잊혀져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잊혀지지 않게 많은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저희는 그 앞에서 끝까지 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실제 강상면에 살고 계시는 김현호 양평 군 주민께서도 한 말씀 하십시오.
<laughs>
실제 강상면에 살고 계십니다.
예. 어, 어쨌든 디올백만큼이나 명확한 사안이거든요.
예.
어, 인수위 시절부터 기획해서 그다음에 어, 국토부 등 국가기관을 동원해서 종점을 변경해서 사익을 추구했던 그 사실이 국감 등을 통해서 밝혀졌잖아요. 이제 그 지시를 누가 했는지 국, 국정조사를 통해서 밝혀내면 탄핵의 사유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국정조사 반드시 즉각 실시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같이 국정조사되고 탄핵될 때까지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지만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예, 여현정 의원님.
네, 네. 어, 양평 강상면에 있는 병산리 땅, 그리고 남양주에 있는 금산리 땅, 그리고 남양주에 있는 왕숙신도시, 그리고 강남의 헌인마을, 충남 당진까지 대통령 일가와 부부, 대통령 부부와 일가에 있는 땅을 연결하면 저희가 황금의 다이아몬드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통령 일가의 땅이 있는 곳으로는 여지없이 도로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남양주 왕숙신도시와 남양주 금산리를 끼고 중부 연결고속도로라는 것이 계획됐고 이천이십사 년이면 어, 민자 방식으로 사업자를 선정해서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에 또 가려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찾아봤더니 대통령 부부의 땅을 끼고 그렇게 정확하게 황금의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지고 고속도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국토를 유린하고 있는 겁니다. 네, 역사 유린에 이어 국토 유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이 문제가 끝이 나고 대통령 부부가 끊임없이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국민들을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하는 이런 농단이, 국민을 농락하는 이런 일이 끝이 나기 위해서 더욱더 국정조사가 빠르게 실시될 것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고 함께 목소리 내주십시오. 그리고 양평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잊지 말아 주십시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자, 이제 마무리할 때 됐습니다.
네.
여러분, 최근에 이 주가 조작, 도로 조작 외에도 잔고 조작의 주범도 김건희라는 진술이 공개되었습니다. 공범 의혹을 받는 분이 안소연 씨가 주범은 김건희다. 잔고 조작 삼백오십억 실제 실행한 사람은 코바나 콘텐츠의 김모 감사다. 그리고 김건희가 다 주도했다. 부동산 투기에 필요한 돈 천오백만 달라니까 돈 보낸 것도 김건희다. 계좌까지 공개가 됐습니다. 그런데도 잔고 조작은 아예 수사조차 안 됐죠. 그러니까 주가 조작, 도로 조작의 주범은 김건희라는 건 널리 알려졌지만 잔고 조작은 최은순이 혼자 한 걸로 많이 아는데 거기도 김건희입니다. 명품 뇌물 수수 의혹도 김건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정점에 김건희가 어머니, 남편, 뭐 오빠들까지 싹 동원해서 권력을 사유화하고 권력을 농단하면서 자신들의 사익을 극대화하는 어, 최순실도 감옥에서 억울해서 울고 있다는 이 김건희, 윤석열 일가의 불법 비리 반드시 밝혀내고 반드시 몰아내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뉴미디어 채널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힘이 납니다. 진심입니다. 빈말이 아닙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안진걸 티비, 김대현 티비, 녹천 티비, 홍블리 티비, 향숙 티비, 철이미디어 티비, 건강지인 티비, 강녀 티비, 정치타파 티비, 선생님 북극곰 티비, 종신 티비, 또 우리 선생님만 왕다람 티비 맞습니다. 왕다람 티비, 꿈과 희망 티비, 또 빠진 데 있습니까?
꿈과 희망 티비. 꿈과 희망.
홍블리 티비 했습니다. 철이미디어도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정말 우리 서로 응원하고 고맙다는 박수 한번 보냅시다.
그럼 오늘 뉴미디어 채널들과의 어, 즉석 현장 기자회견은 마치도록 하고.
고맙습니다. 네.